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사탄은 유혹의 불화살이 효력이 없으면 두려움의 영을 불어넣어 그리스도인을 낙심과 절망에 빠뜨리려고 시도한다. 오직 믿음만이 이 불화살을 막을 수 있다. 이 화살들은 적들의 예비용 무기다. 유혹이 실패하면 사탄은 영혼을 불사르기 위해 이 화살통을 열어 화살 세리를 퍼붓는다. 사탄은 영혼을 웃으면서 지옥에 가게 만들지 못하면 울면서 천국에 가게 만들려고 노력한다. 사탄이 이 화살을 사용하기 위해 애쓰는 모습을 보면 크게 낙심하기 쉽다. 욥에게 퍼부어진 화살이 이런 종류였다. 하나님이 사탄에게 그의 능력을 발휘하도록 허락하시자 그는 이익이나 쾌락이라는 금사과를 내밀지 않고 거룩하지 못한 생각을 부추겨 하나님을 욕되게 하려고 애썼다. 욥의 아내는 욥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했다. 이 화살은 성도의 생각을 크게 어지럽힌다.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께 대한 합당하지 않은 생각을 마음속에 품지 않을 수 있다. 하나님께 대한 생각을 성경 말씀으로 명료하게 하면 거룩하고 충성스러운 생각 외에 다른 어떤 생각도 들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섭리가 이해하기 힘들 때 사탄은 하나님께 대한 그릇된 생각을 부추기려고 애쓴다. 하나님이 신속하게 심판을 베풀지 않으신다는 이유로 그분의 정의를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나님이 자신의 종들을 더 잘 보살피지 않거나 고난을 겪게 하신다는 이유로 그분의 충실하심과 보살핌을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다. 사탄은 우리가 그런 왜곡된 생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려고 애쓴다. 욥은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라는 말로 이 화살을 물리쳤다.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취하신 것은 그분이 우리에게 베푸신 것보다 더 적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것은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는 것보다 더 많다. 하나님께 대한 합당하지 않은 생각이나 말은 성급하고 경솔한 마음에서 비롯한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처한 가장 슬픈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마땅하다. 믿음은 가장 혹독한 고난과 가장 슬픈 섭리 속에서도 은혜를 발견한다. 하나님이 과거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찬양을 드리라. 그러면 잠시 후에 지금의 은혜를 찬양하는 새 노래가 입에서 흘러나오게 될 것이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사탄은 유혹의 불화살이 효력이 없으면 두려움의 영을 불어넣어 그리스도인을 낙심과 절망에 빠뜨리려고 시도한다. 오직 믿음만이 이 불화살을 막을 수 있다. 이 화살들은 적들의 예비용 무기다. 유혹이 실패하면 사탄은 영혼을 불사르기 위해 이 화살통을 열어 화살 세리를 퍼붓는다. 사탄은 영혼을 웃으면서 지옥에 가게 만들지 못하면 울면서 천국에 가게 만들려고 노력한다. 사탄이 이 화살을 사용하기 위해 애쓰는 모습을 보면 크게 낙심하기 쉽다. 욥에게 퍼부어진 화살이 이런 종류였다. 하나님이 사탄에게 그의 능력을 발휘하도록 허락하시자 그는 이익이나 쾌락이라는 금사과를 내밀지 않고 거룩하지 못한 생각을 부추겨 하나님을 욕되게 하려고 애썼다. 욥의 아내는 욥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했다. 이 화살은 성도의 생각을 크게 어지럽힌다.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께 대한 합당하지 않은 생각을 마음속에 품지 않을 수 있다. 하나님께 대한 생각을 성경 말씀으로 명료하게 하면 거룩하고 충성스러운 생각 외에 다른 어떤 생각도 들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섭리가 이해하기 힘들 때 사탄은 하나님께 대한 그릇된 생각을 부추기려고 애쓴다. 하나님이 신속하게 심판을 베풀지 않으신다는 이유로 그분의 정의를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나님이 자신의 종들을 더 잘 보살피지 않거나 고난을 겪게 하신다는 이유로 그분의 충실하심과 보살핌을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다. 사탄은 우리가 그런 왜곡된 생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려고 애쓴다. 욥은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라는 말로 이 화살을 물리쳤다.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취하신 것은 그분이 우리에게 베푸신 것보다 더 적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것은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는 것보다 더 많다. 하나님께 대한 합당하지 않은 생각이나 말은 성급하고 경솔한 마음에서 비롯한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처한 가장 슬픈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마땅하다. 믿음은 가장 혹독한 고난과 가장 슬픈 섭리 속에서도 은혜를 발견한다. 하나님이 과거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찬양을 드리라. 그러면 잠시 후에 지금의 은혜를 찬양하는 새 노래가 입에서 흘러나오게 될 것이다.